네, 자, 무대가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Wētā 에프엑스의 에릭 윈퀴스트 시각효과 감독님, 그리고 김승석 시니어 페이셜 모델러님, 순세률 모션 캡처, 보, <laughs> 네, 모션 캡처 tracker님을 모시고 기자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와우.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통역을 위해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부터 우리 저희가 바로 기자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신 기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 저희가 푸티지 영상을 봤기 때문에 작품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 바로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십니까?
네, 에릭 윈퀴스트 감독님께 일단 질문이 있는데요. 이번 작품에서 이제 전작들에도 참여를 하셨으니까 전작들과 차별점을 두려고 한 게 뭐가 있을지 궁금하고, 또 본- 감독님이 봐도 내가 봐도 잘 만들었다 싶은 뭐 가장 자신 있는 장면이나 되게 공을 들였던 장면이나 인물이 있는지 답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른 순세률 김, 김승석님 두 분한테는 어, 이번 작품을 통해서 이제 처음으로 시리즈에 참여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마음으로 작품에 임하셨는지 간단하게 소감 부탁드리고 싶고, 또 이 혹성탈출 새로운 시대만의 강점이 있다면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뭐가 있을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 고맙습니다. 정말 다양한 질문을 주셨는데, 자, 먼저 이 번 그 혹성탈출 새로운 시대의 차별점. 에릭.
Well, thank you for the question. Um, the previous three films, um, both aesthetically and in tone, were heavy. They were a bit bleak. Um, we were talking about an apocalypse. Um, this film gives us an opportunity to, to go way into the future beyond that, um, and find ourselves a brand new cast of characters. Um, it allows us to uh, take on a different tone. This is a, this is a fun adventure story, um, that, um, it aesthetically looks very different from the previous films. The, the cinematic language that we use is very different from those previous films. So it was a great opportunity to, um, to, to try a, a, a new look and a new feel for a familiar franchise.
자, 가장 자신 있는 장면과 인물.
Um, favorite sequence is one that we've not shown you today. Um, it's a, it's a very epic, effects-heavy, uh, scene towards the end of the film, so you'll have to see that when it comes out.
자, 장면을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인물도 좀 여쭤볼까요?
Oh, I'm quite fond of Proximus Caesar myself. I know everybody has a favorite in Raka, but, um, Proximus, <laughs> Proximus Caesar, who we didn't talk about much today, but, um, he is a very special character. Um, the actor who plays him chews up the scenery. Uh, he's a, he's like a rock star. He's a, he's a, he's a televangelist. He's a, he's kind of this amalgam of these, these very big personalities, and I think audiences are going to really, um, uh, enjoy watching his performance.
네, 오늘 저 푸테이지에서는 프락시미스한테 데려가! 이것만 나오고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정말 궁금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그 김승석님과 순세률님께도 이번 작업에 참여한 소감 먼저 좀 여쭐게요.
어, 제가 처음에 이 영화를 봤을 때 어, 엔딩 크레딧에 수많은 이름이 올라오는 걸 보고 와, 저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했는데 <laughs> 이번에 제 이름이 올라가게 돼서 조금 기분이 묘해요. 어, 한 일 년 조금 넘게 이 작업을 했는데 그래서 더 어, 애정이 많은, 많이 가는 작품이에요.
우리 김승석님은 어떻습니까?
네. 음, 제 기억에 어릴 때 티비에서 해줬던 오리지널 혹성 탈출을 보고 아, 저런 영화가 있구나, 좀 무섭다 그랬었는데 이제 어, 그 프리퀄도 보고 그리고 음, 책 사피엔스에 보면은 여러 유인원이 있는데 그 중에 지금 인간이 지, 지금 지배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다른 유인원이 지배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끔 해주는 어, 새로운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저 스스로도 정말 다음 스토리가 정말 기대가 되고 영화가 참 기대가 됩니다.
네, 기대감을 표현해 주셨는데 마이크 잡으신 김에 이번 새로운 시대만의 강점 뭡니까?
아, 이제 많은 그 프리퀄 다음에 삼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원숭이들이 훨씬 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지능이 더 많이 발전했고 각각의 문명들이 서로 교류가 생기면서 더 많은 어, 교류와 충돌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어, 제 facial modeler에서는 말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기술적으로 복잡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이 어, 큰 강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됩니다.
모션 캡처 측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어, 이번 영화에서 어, 저번에도 그렇고 어, 많은 기술이 사용되었는데요. 이번에도 뭐, 어, 어, 유인원들이 말을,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더 얼굴에 중심적으로 세세하게 작업을 하고 어, 밖에 나가서 화- 촬영지에서 더 많은, 어, 많은 사람들의 어, 모션을 캡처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더 발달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어, 어, 조금 더 사실적인 원숭이들을 <laughs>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짧게 봤는데도 느껴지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데 기술적인 부분을 좀 질문 드리고 싶어요. 그 트릴로지 때는 야외에서 촬영이 좀 더 가능하게 하도록 했던 게 가장 기술적으로 큰 변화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럼 이번 작품에서는 기술적으로 가장 진보한 부분, 발전이 어떤 부분이 있었는지 궁금하고, 또 관객들이 그 변화를 가장 크게 느낄 수 있는 장면을 하나 꼽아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또 오리지널 혹성 탈출부터 지금까지 오늘 푸티지까지 보면 그 기술 변화가 굉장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이 분야에 좀 오래 몸담으신 전문가시니까 이런 기술 변화에, 변, 기술의 발전에 대한 평가 혹은 또 소회 같은 게 좀 궁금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 작품에서 일단 가장 진보된 부분은 어떤 걸까요?
Yes. So as I had touched on, the we, we took, um, on that first Apes film, we took technology from um, Avatar and we took it outside. This had a very similar trajectory in that we um, now on the facial recorders, the face cameras, instead of having a single camera, we have two cameras, as Jess would have talked about. And so because of that, we can derive the, a depth mesh and get a much better idea about what an actor's face is doing. Um, that, of course, just gives us a tremendous amount more information to, to drive with, with our facial solvers with, to, to get to the answer more quickly and efficiently, leaving the facial animators more time to really focus on the, the, the nuance and the detail of, of the emotion that's coming through. In a very similar way, we also used machine vision cameras on the side of our, our main uh, motion picture camera, which allowed us to extract three D depth of the actors that were standing in front of the lens. And that also fed into occasionally this process of, of being able to match move their bodies in cases where we were using FoCap um, instead of uh, an active mocap system. So Those are some of the advancements that um, were made from on the shoot and the capture side of things. We also were able to uh, utilize uh, another idea that had come from those Avatar films called Simulcam, um, whereby we could record an actor's performance, and when we did our clean plate, we could ask the actor to step out, and we could play their, their, the performance they just gave back in real time to the camera operator. So when he was filming the empty scene without them there, um, he could see the, the ghost of, of where they used to be and follow their performance even though they were no longer there, which meant that our, our clean plate was uh, much more accurate than we had been able to achieve on the previous films. So from the, the capture side of things, that were some of the big advancements. Um, on the post-production side of things, um, again, we have some very heavy uh, effects-driven sequences in this film that um, um, I, I think are look quite astounding, that again, we're able to benefit from some of the technologies that we had made um, on the previous, you know, the, the Avatar film just gone, with all of the water that was in that movie. Um, as far as sequences that take advantage of this, I think we, we were able to use this in the scene that you had, had watched earlier with, um, in, in the, we called it Nest Hall, which is was where the eagles were, the, uh, the kind of wooden structure at the top of the towers. Um, we were able to use the simulcam there um, as a way to, to greatly help the camera operator frame for somebody who was no longer there.
지금도 뭐 장면들을 얘기해 주셨는데 관객들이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고 이런 기술력을 가장 많이 느끼고 놀라워할 장면이 있다면 뭘까요? Wow 포인트.
<laughs> There are so many scenes in this film.
Just one.
<laughs> Um, oh my goodness, where do I start? The, the, the scene that we've just uh, had seen with them climbing, I think, uh, knowing, and again, knowing that that is, that is entirely a digital creation, um, is something, but again, part of my hope with this is that audiences don't think about the technology, that they get swept away in the story and they're just watching these characters, these living, breathing characters in front of them. Um, but there is a, a scene uh, midway through the film that, um, um, and you saw a, a taste of it in that, that footage there of, of characters being chased down a river and into some tall grass. And that environmentally was a big challenge for us to create because we had to augment so much of the world there. But it's, it, it's a very exciting scene.
네. 그 사실 에릭은 이런 기술의 변화를 가장 오랜 시간 동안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봤던 분인데 이런 변화들을 지켜보면서 어떠셨는지 그 소회를 좀 여쭐게요.
Um, I, I'm feeling, uh, as far as the evolution of the technology goes, I'm, I'm feeling very proud of where we currently are. When I go back and I look at, at some of the scenes from that Rise of the Planet of the Apes, it looks so primitive to me now. Uh, and at the time, we thought that was the pinnacle. That was, that was so great, but it's, it's great to see the technology um, continuing to improve and the believability and the realism, not just of the appearance, but of their performance as well, and the, the what the, our animators are able to achieve um, is, is quite breathtaking. You know?
정말 앞으로는 또 어떤 세상이 올지도 너무 궁금합니다.
어, 저는 모든 분께 공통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혹성탈출 시리즈뿐만 아니라 아바타, 물의 길 등 항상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 그래서 앞으로 기술적으로 이루고 싶으신 목표가 있는지, 또 실현 위해 노력 중인 뭐 새로운 작업 방향이 있으신지도 궁금하고요. 뭐 더욱 발전할 영화 기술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어, 저도 궁금한데요. 그렇다면 김승석님부터 좀 말씀 부탁드릴까요? 모델러님.
지금 최근에 에이아이 때문에 굉장히 많은 파이프라인의 방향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딥페이크도 저희 회사에서도 어, 이제 face replacement나 그런 부분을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 FACS base로 모델링을 만들 때 이것도 이제 그 기존에 제, 음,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만든 다음에 이 부분을 사람이 일일이 연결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딥러닝을 써서 이제 다시 puppet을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라 컴퓨터가 만들게끔 그 부분을 시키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아티스트는 좀 더 이제 창의적이고 어, quality를 더 높일 수 있는 부분, 그 부분을 계속 컴퓨터와 같이 컴퓨터를 잘 사용을 하는 방법이 새로운 방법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많이 작업을 해서 음, 좀 더 더 디테일한 작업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순세률님.
어, 어, 뭐라고 할까요? 저는 그렇게 어, 오랜 시간 커리어를 쌓은 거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렇지만 어, 저희도 찰리님과 같이 에이아이와 이런 어, 컴퓨터 advancement를 통해서 어, 전에는 수동적으로 작업을 했던 거를 이제는 자동으로 어, 하고 많은 아티스트들이 그냥 조금 더 디테일하고 creative한 거를 중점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질 것인가? 예. 자, 그렇다면 에릭님.
Well, I'll jump on the A I bandwagon as well. Um, But I guess I would say that from my point of view, the, these kind of films that we're making, what I really want to see is, is, is a very um, artist-friendly way to remove an actor from, from our photography so we can replace them with a, a character that they're playing. Um, I'm personally not interested in, in the generative A I of I want to type words and have, have the algorithm make, make pictures for me. I'm much more interested in, in working, uh, keeping it a, a human-driven art form. But having said that, um, there obviously are many applications for machine learning in helping that process. And so to kind of echo what, what both Charlie and Jess have been saying, that I think if we can make tools that make our lives easier, that take the, the burden off of the artist and allow the artist to really let themselves be creative instead of the drudgery, that's where um, I would love to see things go.
진짜 그냥 나중에는 그냥 내 옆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될 것 같아요, 정말. 예.
이번에 그 원숭이뿐만 아니라 이제 세트 관련해서도 눈길이 가는데 어디까지 현실에서 구축하셨고 이제 씨지로 어떤, 어떤 부분을 보강해서 구현하셨는지 궁금하고요. 이제 또 물이 자주 등장해서 어렵다고 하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으셨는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고, 그 마지막으로 혹성 탈출이 주는 메시지에 대해서 관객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어떤 메시지 느끼셨으면 좋겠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세트에 대해서 먼저 질문을 주셨어요. 어디까지가 실사고 어디까지가 씨지인지.
Well, the film is a live action movie, and so the vast majority of the footage that we see is based in, in actual photography that we captured with digital cinema cameras. And the level of augmentation varies quite a bit, as I was saying, from um, just the slightest little hints that we pepper in that you might even miss if you weren't looking at them for the third time, uh, all the way to full-blown replacement of, of entire landscapes. There are a number of examples of that. The scene I was mentioning earlier, a, a chase through the tall grass, it all started with an actual live-action photography, but in some cases we needed to replace all the, all the foreground grass, but then we realized we needed to place the midground grass, and then the foreground, the, the, the background grass, but then we had to change the sky, but then we needed trees, and so suddenly it almost is a, a, a fully digital shot. But underneath all of that, we had reality, the live action photography, to ground the, the work and inform how the light played on the environment at the time and how the, how the grass swayed in the wind and all of those things that we could, we could use to, to mimic that, um, that replication with.
And, you know, there is around thirty-three minutes of entirely digital, um, environments in the movie, but the movie is two hours and twenty minutes long, so there's, there's all sorts of, um, live action still as part of that.
진짜 촬영하면서도 그 안에 있으면 그곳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은데, 자, 물에 대한 질문을 두 번째로 주셨어요. 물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 어떤 점이었는지.
Uh, well, water is, is enormously, uh, complex, um, thing to, to try and, and generate. Computationally, it is, um, very taxing, and also the, the look, the resolution of our simulations that are required for some of the close-up work that we see in this movie. Um, again, I, I mentioned the data footprint of how much simulation data went into the film is, is huge. one point two billion megabytes worth of just for one, just for the one river that we had, and that's not counting the rest of the water. Um, but in this movie, the, the biggest part of that that was daunting to me at least was the idea that we had very hairy characters that were involving, um, that were involved in this, these sequences, and so the that water simulation needed to be very high resolution. Um, it needed to be very photoreal, but it also needed to affect uh, the very the hundreds of thousands of hairs on, on the characters as well. You have to actually see the water draining out of their out of their fur as they climb out of the water, and um, all of that kind of secondary and tertiary, um, uh, interaction. So it's from a um, there are many stages involved in the simulation of a shot like that, where we start with a low res, and then we, you know, once that's working, we run a pass that upreses the water simulation, but then we need to introduce the characters in the mix, and that has localized, even higher resolution, essentially patches that go into it. Um, and when you come combine, that's just the simulation, then we need to actually get the look of it working as well. When it, when it's rendered, does it look believable? How much of it is Um, water, sunlight refracting through, how much silt is in the water, what does the current look like, how does, how much foam is on the surface, and how does that foam look, and all of these kind of things. So it's, um, it's a, a very daunting, um, subject matter to, to deal with.
네. 자, 마지막 질문, 메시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그 영화를 본 관객들이 어떤 메시지를 좀 가졌으면 좋겠는지 또는 주고 싶은 메시지 무엇이었는지.
The, the themes in this film, uh, are very, uh, I, I suppose, similar to the themes of, of the Caesar trilogy and the, in the fact of coexistence, of can ape and man uh, live in harmony together, um, when both are now intelligent species. And to some degree, obviously, you can take the take that metaphor, uh, to uh, outside of the, the apes, um, uh, kind of factor and think about it in terms of humanity. You know, um, it's apes together strong, but I think really We all succeed or fail together. And as soon as, um, you know, if, if we can't get past our divisions, um, I think we're in trouble. And so I th- what I hope audiences take away from this is, is, is a little bit of that, that sense of um, we need to stop fighting each other. <laughs> You know?
그 저도 혹성탈출의 팬이지만, 이 시리즈 팬이지만 정말 유인원을 통해서 인간들이 가져야 할 그런 덕목, 소양들을 대신 말해주는 게 아닌가 늘 시리즈를 보면서 느꼈습니다. 자, 질문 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이상으로 예, 기자간담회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끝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인데요. 우리 에릭 감독님부터 어, 오늘 함께하신 소감과 한국 관객들에게 전하고 싶은 예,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So um, I, I guess I've, I've touched on it a bit already, but what I hope that audiences um, get from this film is very quickly just immersed into the story and the characters and stop thinking, and hopefully they're not they're not thinking about the technology. They're not thinking about that they're watching visual effects. They're, I hope that audiences just get swept away by the narrative and the, um, the, the incredible performances that we got from our actors and our animators, um, and just really have a fun ride, because it's, it's quite a fun adventure story.
네, 감사합니다. 순세률님,
어, 저희 모두가 되게 열심히 작업한 작품이고, 어, 아마 큰 스크린에서 보시면 더욱더 생동적이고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곧 어버이날도 오는데 아마 가족들하고 같이 보기에 어, 되게 완벽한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김승석님.
네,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으니까 좀 더 어, 기대를 하고 다시 새로운 이야기를 어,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해주신 세 분, 예, 고생하셨고요. 이제 마이크를 의자 위에 올려놓고 아쉽지만 이제 왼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네 분 고맙습니다. 네. 네. 이제 이쪽인가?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예. 감사합니다. 포토 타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혹성탈출 새로운 시대 시각 효과를 담당한 Wētā FX 제작진 에릭 윈퀴스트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Yeah. So we're gonna have a photo time first. So we're gonna face to left side and center and right side from you. Okay. Please look to the left side first. And center, please. Please hand wave. <laughs> And smile, yeah. And right side, please.
Again, center. <laughs> So any pose? Do you have heart or yeah? There we go. One more time, please. Please, Eric. Go, Eric. Yeah. 좋습니다. 와우, 여러분. 에릭입니다. Thank you. You can go downstairs. 예. 자, 다음은 우리 김승석 시니어 페이셜 모델러님과 순세률 모션 캡처 tracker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무대 위로 모십니다. 네. 자랑스러운 두 분입니다. 정말. 네. 두 분 함께 조금만 가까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뒤쪽에 계십니다. 김승석님은 포즈를 준비하셨네요. 정면. 네. <laughs> 어, 이렇게 쿵, 이렇게 나오신다고요? 알겠어요. 잠시 후에 제가 뽐내실 시간 드릴게요. 자, 정면. 오른쪽. 자, 정면을 보시고 많이 준비해 오셨죠? 그거 준비해 오신 거 다 하시면 됩니다. 자, 가시죠. 음. 자, <laughs> 아까 보라, 보라트도 하시던데. <laughs> 세률님도 함께, 함께 하셔야 돼요. 그 삼 초 정도는 해주셔야 우리 기자님들이 찍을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하나만 더 할까요? 또 있습니까? 그렇지. 준비하셨죠? 갈게요. 크로스 하트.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에릭님을 다시 모시겠습니다. 자, 세 분이 함께 단체 촬영 진행할게요. 네. <laughs> 자, 좋습니다. 조금만 가까이 서주셔야 조금만 close. 예, 왼쪽부터 봐주시죠. Look to the left side. 자, 센터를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센터를 봐주시고요. 오케이, follow 승석. 승석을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김승석님 가시죠. 예. 예. Yeah, 오케이. Number one and second pose. 하트 가볼까요? 하트 승석님? 좋아요. 예. 승석님 볼하트도 좀 에릭한테 가르쳐 주시죠. 예. Make a Yes. 오케이, 가, 갈게요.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하. Thank you. 자, 파이팅 마지막으로 해볼까요? 파이팅, 파이팅. 자, 혹성탈출, 파이팅! 새로운 시대. 좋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아, 이거. One, two, three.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